반갑습니다. 박상모 사장님, 로얄TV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귀한 자리 만들어주신 지두근 더블 다이아몬드 사장님께 깊은 감사 말씀 올립니다.
아이고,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현재 소속은 로얄 패밀리 실버 팩토리 팀 소속이며 직급은 교원 더오름의 반짝반짝 빛나는 별 스타입니다. 현재 제가 활동하고 있는 지역은 경기도 남양주시이고요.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정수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65년생이니까 아직 60이 안 됐기 때문에 꿈 많은 소년 갈대순정 박상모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꿈 많은 소년 갈대순정. 아유, 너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질문을 던지기 전에 본인 소개를 먼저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마케팅 하면은 선입견, 편견, 그리고 보통 이제 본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네트워크의 성공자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입견과 편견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교원 더오름이라는 비즈니스 자체가 네트워크마케팅 비즈니스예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정수기 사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이 비즈니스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예, 일단 주변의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인식을 보게 되면 굉장히 부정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직 피해를 본 게 없다 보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그 인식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예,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제가 아직까지는 그래도 정수기 설치하고 영업하고 필터도 관리하는 종합적인 그 전문가입니다만은 문제는 제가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젊은 친구들한테 서서히 일자리를 좀 뺏기고 있는 그런 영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서서히 차츰차츰 준비를 해서 네트워크 마케팅 쪽으로 좀 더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려고 지금도 알아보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혹시 그러면 교원 더오름을 만나기 전에 뭐 타사의 네트워크마케팅 비즈니스의 경험이 있으신가요?
뭐 비즈니스 경험은 아직까지는 없고요. 그냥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몇 년 전에 타사 A사 그 네트워크 그 회원가입을 해가지고 제품은 그냥 이렇게 일시적으로 이렇게 필요한 것만 썼었지 정식적으로 공부를 하진 않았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업 비즈니스를 진행한 거는 사업자로서 교원 더오름이 처음인 거네요?
예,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공부 좀 해보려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지금 더오름 사업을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6월 달에 가입했으니까 4, 5, 5개월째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교원, 뭐, 네트워크 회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또 이제 본사에 오면서 보니까, 기사 내용에 130개 정도의 합법적인 네트워크 회사가 있어요.
예.
그런데 많은 네트워크 회사들이 있는데, 교원 더오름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교원 더오름을 선택한 이유는 이 뭐든지 저도 이제 정수기 사업을 하고 있지만 뭐든지 그 사업 초기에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업 초기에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교원 더오름을 제가 이번에 잡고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첫 단계입니다. 예.
그럼 교원 더오름만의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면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특별한 건 지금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타사에는 없는, 타사에는 보편적으로 정수기, 비데, 공기청정기, 화장품 이런 제품들은 많이 있는데, 교원 더오름에 와서 보니까 유일하게 라이프 상조라는 그 적금이 있더라고요. 그 적금을 통해서 제가 시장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잡았고, 그래서 그 교원 더오름 적금을 통해서 지금 광고를 많이 하고 있고, 많은 지금 그 계약을 현재 올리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규정상 우리나라의 이제 무형의 상품 또는 뭐 단일 제품 160만 원 이상이라든지 또는 금융 상품이라든지 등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법적 제한이 있거든요.
예,
그럼 교원 더오름에서 상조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것들이겠지만 K멤버스몰 이라는 곳에서 이제 이런 복지 혜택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예,
그 K멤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지금 제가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보니까 일반 라이프 적금 외에도 생활 가전 제품들, 그리고 삼성전자 제품도 이렇게 입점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전자제품 중에 뭐 필립스 제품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에 이렇게 와닿는 그런 제품들이 제가 스폰서님한테 듣기로는 만여 가지 이상 제품이 이렇게 들어와 입점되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필립스 무선 전자 제품을 청소기를 구입을 했는데 상당히 지금 만족하고 있고요. 중요한 건 가격 대비 비교 검색을 해봤는데 회원가로 구입을 했을 때 굉장히 저렴하다는 것을 또 이렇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원 제품에 하나하나 이렇게 제품을 애용해 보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일단은 회원가 대비 가격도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위의 사장님들한테 권할 때 자신 있게 지금 이렇게 권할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교원더오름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데, 교원그룹의 7번째 계열사로 교원더오름이 이제 오픈을 하게 된 건데, 교원더오름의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가요?
예. 예. 일단 제가 알아본 바로는 교원그룹, 이 대기업 교원그룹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일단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스폰서님한테 이야기 듣기로는 내년에 벌써 그 베트남에 글로벌 진출을 한다는 걸 정보를 들었고요. 베트남을 진출을 하게 되면 또 그 교두보를 삼아가지고 제2의 제3의 해외 진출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는데, 그거 생각하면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폭발적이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교원더오름의 무궁무진한 그 성장 가능성을 보시고 지금 굉장히 열심히 집중하셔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교원더오름의 본인의 성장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성장 목표는 일단은 매일 신제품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 일단 성장 첫 번째 목표는 6개월 이내에 실버 골드로 일단 성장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로는 에메랄드 목표를 잡고 있고요. 그 더 나아가서는 뭐 이렇게 다이아몬드까지 이렇게 성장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감사합니다.
단기 목표, 중장기 목표까지 다 세워놓고 계시는군요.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끝으로 이제 교원더오름을 통해서 이제 로얄TV를 통해서 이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사장님, 이제 박상모 사장님을 통해서 또 누군가는 이야기를 듣고 이 인터뷰 이야기를 듣고 같이 사업을 하고 싶으실 수도 있으실 거고, 또 더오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끝으로 우리 박상모 사장님의 개인 PR 시간을 드릴게요.
예.
이제 간단하게 PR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현재 정수기 사업을 하고 있는 박상모라는 사람이고요. 지금 현재도 정수기 일은 지금 많이, 일이 많이 있고 열심히 지금 일이 바쁜 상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네트워크 사업에 제가 관심을 갖는 이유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정수기 계정이 많이 이탈이 되면서 경제적인 사정이 좀 약간 차츰차츰 이렇게 마이너스로 이렇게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원더오름 네트워크 사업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1년 아니면 3년 이내에 아니면 좀 더 그 길게 봤을 때는 교원 더오름을 네트워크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그룹을 이렇게 성장을 시켰을 때 추후에 인세, 우리가 인세 개념의 그 보너스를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네트워크 사업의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지금 현재 열심히 지금 발로 뛰고 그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정말 전국적으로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계시고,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뛰고 계시는 박상모 사장님의 큰 성장과 큰 성공을 응원드리면서 이상 로얄TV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